예, 안녕하세요. 넉천입니다. 음, 이제 앞에서 아마 어, 지루하게 느끼셨을 수도 있어요. 앞쪽에서 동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어, 보통 Machine Learning 하면 어, 생각하는 것들이 있죠. 이미 뭐 세상에 워낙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예, 뭐 이런 학습들을 어떻게 하는지 하고 싶었을 텐데 어, 앞쪽에서 이렇게 좀 어, 쓸데없는 것 같은 그런 내용을 아마 어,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이제 이 지금부터 이제 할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고 싶은 그 Machine Learning이라는 현재 Machine Learning을 할 텐데 아마 얘기를 하시면 제가 왜 그 앞에 거를 하- 했는지를 아마 이해되시고 다시 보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후에 같은 내용을 계속 얘기하지는 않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어 제가 어 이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 앞쪽에서 붙어 있던 그 perceptron부터 다시 반드시 보시기를 어 그 추천드립니다. 예. 어, 일단 어, 이제 linear regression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제가 처음에 할 때 제일 이 혼동스러웠던 게 뭐냐면 처음에 저도 이제 neural network 하기 전까지 뭐 이런 여러 가지 linear regression, 뭐 softmax, 뭐 이런 것들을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이게 도대체 어느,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 Machine Learning의 그림 안에 도대체 어느 영역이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가 이게 많이 헷갈렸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제가 그 가졌던 그 이 의문들을 저는 이제 앞쪽에서 하나하나씩 이제 풀어주면서 이제 같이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은 건 결국은 얘입니다. 얘. 이제 최종적인 목적, 어 보면 supervised learning 뭐, 뭐 일쪽에서 이제 뒤쪽에서 이제 하게 되겠지만 그쪽에서 하실 때도 결국은 얘를 하는 건데, 근데 얘를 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얘부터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거를 알아야 돼, 먼저 알아야 되고요. 우리의 목적은 얘를 제가 어, 설명을 드려서 얘를 명확하게 이해시켜 드리는 거고, 그런데 이거는 어디에서 나왔느냐 하면 이 개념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perceptron이라는 개념부터 나왔고, 결국은 perceptron이 발전돼서 만들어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일단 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사람이 생각하는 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뉴런들이 이렇게 묶여 있습니다. 나중에 유튜브에서 어, 아마 어, 엠아이티 뉴런, 뉴런이라고 찾아보시면 아마 나와, 나올 거예요. 어, 그쪽에서 이제 뉴런을 실제로 현미경으로 찍어서 동영상을 만들어 놓은 사, 어, 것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뉴런들이 이렇게 그 옆에 있는 뉴런들하고 서로 어떤 식으로 예, 이 통신을 하는지 설명되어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것도 아마 심심하시면 한번 어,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눈으로 한번 보면 내가 학습하는 것들이 아 저런 저런 행동들을 학습하는 거구나라는 게 느낌이 오면 좀 더 편하게 그 Machine Learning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서도 쭉 설명해 오셨, 어, 쭉 설명해 왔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시냅스에서 일어나는 그 현상, 뉴런과 뉴런과 서로 통사, 어, 통신을 할 때 시냅스에서 일어나는, 그리고 뉴런이 다음 뉴런한테 보내주는 신호, 예, 이런 것들, 예, 이 부분들을 그림을 나중에는 이 그림을 그릴 겁니다. 아마 이런 그림은 다른 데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의 입력 데이터로부터 여러 개의 이쪽이 이제 hidden layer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래서 hidden layer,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라고 하는 그 hidden layer 영역을 통과해서 최종적인 결과값을 가지고 온다. 뭐 이러는 게 우리가 이제 실제로 최종 이제 현대의 그 Machine Learning 하려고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일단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이 전체를 알기 전에 먼저 요, 요 부분, 요 빨갛게 되어 있는 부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요 한 영역부터 먼저 이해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얘를 넓혀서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는 사실 라이브러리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그 라이브러리가, 라이브러리가 다 해주면 그러면 난 알 필요 없이 그냥 라이브러리에다 넣어 쓰면 되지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게 그 라이브러리 안에 어 우리가 앞쪽에서도 몇 개 어 프로그램, 뭐 간단하지만 프로그램 만들어 보셨잖아요. 그래서 function이라는 걸 만들고 되면, 그러니까 D, 파이썬 같은 경우는 def에서 function을 만들면 그 뒤에 파라미터 값을 막 집어넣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도 TensorFlow의 라이브러리를 쓰긴 쓰는데 여러 파라미터가 아주 많습니다. 많은데 그 파라미터들을 어떤 것들을 집어넣어야 되며 거기에 집어넣는 숫자가 어떤 의미며 어떻게 행동하는 건지를 모르면 이 TensorFlow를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이 전체적인 그림 안에서도 요 그림 딱 하나의 뉴런에 대해서 뉴런과 이 하나의 뉴런이 하나 있고 그 앞에 여러 개의 뉴런이 붙어 있는, 결국은 여러 개의 뉴런이 붙어서 하나의 뉴런에다가 최종적으로 데이터를 보내주는 게 어떤 식으로 수학적, 수학적으로는 어떻게 되어 있으며 그게 TensorFlow 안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어, 설명해주는 이 그림에 대해서 먼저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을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이 이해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마 헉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여기에 수학이 보면 일단 거부감부터 오죠. 저도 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사실 그랬으니까 거부감이 확 옵니다. 근데 어, 이것들을 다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이해할 정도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워낙 수학을 못해서. 자, 그러면 어, 먼저 이 영역 중에서 처음에 어디부터 하느냐 하면 어, 그 linear regression이라고 하는데요. Linear regression은 어디를 얘기하느냐 하면 여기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쪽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즉 최초의 어떤 앞쪽에 어떤 신호 데이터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 데이터들이 한 곳으로 모입니다. 모이게 되고 모였을 때 이게 왜 모이는지는 또 뒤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 모여야만 되는지.
그래서 이 모일 때 여기에 weight라는 값을 사용을 하죠. weight 값은 아마 이때까지 어, 해왔으니까 아마 아실 거고, W라고 얘기하는 이 weight 값이 모이게 되고 이 weight 값을 모아서 sum을 하게 되는데요. bias와 함께 sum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했을 때, 그러니까 전체 그림 안에서 딱 요까지만을 했을 때 요거만으로도 linear regression이라는 것을 할 수 있다. 이 영역은 linear한 영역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핵심입니다. linear한 영역이다. 예, non-linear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거는 뒤에서 이제 다시 조금 조금씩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non-linear가 들어가지 않고는 사람의 뇌를 흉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만 했을 때 linear한 것이고 이 linear한 것만으로도 어떤 특정, 아주 특정한 국소적인 부분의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다. 그냥 linear regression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랬을 때 여기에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그러면 이제 이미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아, 얘네들은 요것들은 데이터네. 데이터가 들어가니까 이건 내가 넣어주면 돼. 내가 만들어, 만들고 있는 그, 저, pandas나 이런 거 가지고 이미 해보셨죠? pandas나 NumPy 같은 걸로 이 데이터를 쫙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될 거고, 그러면 그 안에 얘네들을 받아가지고 이걸 합을 해줄 때는 어떻게 했나요? 앞쪽에서 이미 해보셨잖아요. 합을 해줄 때는 이 함수 기억나시죠? wx 플러스 b라는 얘 가지고 그냥 summation 하는 겁니다. 다 뭉뚱그리는 겁니다. 합쳐, 합쳐내는 거고, 이게 합쳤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제가 앞쪽에 perceptron 하면서 조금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그것에 좀 더 발전된 거는 뒤에서 다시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여기 합쳐요. 합치고 난 다음에 이 뒤에 sigmoid라는 함수를 가지고 나가는데 여기까지는 아직 못 나갑니다. Linear regression은 여기까지는 생각한 게 아니고요. 그냥 이 앞에 합쳤어. 합쳤, 합쳤으면 그러면 어, 입력값이 있고 얘를 합쳤어요. 그래서 어떤 답이 나왔어요. 이 답이 나왔는데 이 답을 사람이, 이거는 어, 그 supervised learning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답을 또 제공을 해주죠. 그러면 그 답하고 차이가 날 거잖아요. 처음에 W 값은 랜덤하게 지정이 돼요. 그러니까 W 값이 원하는 값으로 딱딱딱 지정이 됐다는 얘기는 학습이 됐다는 얘기고 어, 그것은 어, 이미 끝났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처음에 학습이라는 거잖아요. 학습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여기에 랜덤하게 아무 값이나 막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었을 때 두 개가 차이가 날 거잖아요. 내가 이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진 요 시스템하고 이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답하고 내가 제공하는 답하고 사이에 차이가 있잖아요. 그거를 cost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걸 계산하는 것을 cost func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값이 loss 값입니다. Loss 값. 그죠? 그래서 cost function이라고도 하고 loss function이라고도 하는데 어쨌든 cost function이 좀 더 일반적이고 맞는 말이긴 하죠. 어쨌든 cost function. 그래서 이 cost function의 이 그래프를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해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러면 두 개가 차이가 날 텐데, 그럼 이 차이 나는 걸 어떻게 돼요? 학습이 하는 것은 이 차이 나는 거를 차이가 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냐 하면 backpropagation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backpropagation이 이 뒤쪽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예, backpropagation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루어져서 앞쪽으로 가게끔 예, 하는 여기까지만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 backpropagation이라고 하는 이 뒤쪽에서부터 틀린 것들을 바꿔서 앞쪽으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 전달을 할 때 사실은 여기서는 전달되는 건 없어요. <laughs> 예, 왜냐하면 전달은 사실 뭐 W 값까지만 전달이 되는데 그 W 값은 이 안에서 계산되기 때문에 사실 이, 안, 이 안에서 계산이 다 됩니다. 계산이 다 되고 그것은 어, 일단 이해만 하시면 돼요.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cost function이라는 것과 gradient descent, cost function은 얘 때문에 이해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그것을 이제 줄이는 거죠. 점점 오차를 줄이, 에러를 줄이는 걸 알기 위해서 gradient descent 알고리즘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어, linear regression은 이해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linear regression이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 기본적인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해가 되신 겁니다. 그래서 어, 요 내용을 쭉 설명드려서 요 장표가 이해되게끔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저 내용들을 아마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할 겁니다. 피피티하고. 그래서 결국 그 PPT 한 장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면 이제 Machine Learning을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먼저 예, Machine Learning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코드인데 어, 먼저 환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환경을. 환경을 만드는데 여기 보면 앞에서 가져왔던 것들을 이미 다 가져왔으니까 이건 앞쪽에서 계속 했었던 거니까요. 그러니까 실행하고 넘어갈게요. 얘네들 넘어가고, 그리고 현재 저는 일단 어, TensorFlow 일에서 실제 세세하게 코드들을 다 한번 짜보기 위해서 TensorFlow 일에서 한번 먼저 어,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일오 버전을 지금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컨셉을 먼저 이해를 어, 해야 되는데요. 컨셉에서 일단 어, 이번 동영상에서는 예, 시간이 너무 많이 됐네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어, 일단 이거는 이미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hypothesis라는 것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제가 피피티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 보면 어, 결국은 실제로 이 summation을 하기 위해서 이 function을 사용하는데 wx 플러스 b라는 function을 사용하는데, 자, 이렇게 사용을 해서 어, 데이터를 어떻게 가공을 할 것이냐인데요. 잘 생각해 보시면 wx 플러스 b는 결국은 일 차 함수고 일 차 함수는 이런 그래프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여기 빨간 점들이 데이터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죠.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이 라인들을 찾는 겁니다. 이 라인을. 이 라인을 찾는 건데 이 라인을 찾, 찾아내기 위해서는 어떤 그러면 어떤 라인이, 이 라인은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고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이런 라인이 그어질 수도 있고 이런 라인이 그어질 수도 있고, 왜냐하면 최초의 이 W 값은 랜덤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죠? 모르, 몰라요. 근데 최종적으로 가장 적합한 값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가장 적합한 값을, 값을 찾기 위해서는 이게 적합한지 안 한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 cost func, 어, 이 cost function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cost function에 어, 이 함수들이 막 이렇게 뭐 수학적으로 <laughs> 적어놨는데 결국은 뭐 하는 거냐 하면 이겁니다. 그러면 이 기준을 어떻게 잡을 거냐면 이 라인으로부터 이 빨간색 점들이 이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일 때 이 라인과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는 겁니다. 이 거리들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얘가. 그래서 mean squared error인데 이게 왜 어, squared가 되는지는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쨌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면 예, 얘네들이 점점 이 크기가 달라지겠죠. 만약에 그래프를 내가 W 값을 어떻게 조정해서 이런 그래프가 만약에 그려졌다면 얘의 에러 값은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일 겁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라인을 이렇게 그으면 에러 값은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를 다 합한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코드를 예, 보시면 그 코드를 짜기 위해서 먼저 함수부터 하나 만들고 input function인데 그게 hypothesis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얘는 기본적으로 이 함수는 이해가 되시죠? 그냥 일 차 함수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W weight 값을 집어넣어서 그 weight 값을 막 바꾸면서 그래프를 바꿔보겠다는 거고, weight 값과 그 다음에 bias 값을 바꾸겠다는 거고, 이 weight는 feature인 거고, feature는 이제 점점 이제 이, 어, 어, 좀 알아들으실 거예요, 뒤에 가시면. 그러니까 feature는 한 개가 아니에요. 여러 개일 수 있잖아요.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사람이 맛을 보, 사과의 맛을 봤을 때 이 맛에라는 맛의 의미를 어떤 화학식 하나, 하나 가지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과 안에 들어있는 단맛 화학 분자하고 그 다음에 뭐, 뭐 약간의 뭐 쓴맛이 있을 수도 있죠. 껍데기라든지 이럴 때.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feature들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얘는 그 배열입니다. 행렬. 행렬이기 때문에 대문자 W를 썼고요. 얘는 bias 값 한 값을 의미합니다. bias 값을 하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B 값이 되는 거고, 세세하게 들어가면 이런 의미인데 어쨌든 그냥 이런 함수가 하나 있다라는 거고, 얘를 어, 그려보시면 여기 보시면 제가 오류가 나네요. 전체적으로 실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에 어, 앞쪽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거랑 같죠? 그러면 더블유엑스비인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O 값을 그려보라. 그러면 실제로 learning이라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냐면 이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W 값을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W 값을 바꾸면 그래프가 이렇게 바뀔 거예요. 그러면 거리가 이게 점점 가까워지죠. 가까워, 가까워지면 이게 아마 이, 이게 loss 값이 더 줄 거라는 걸 아실 거예요. W 값이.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안 되니까 B 값을 움직여 가지고 얘를 이쪽에 보내는 게 여기에, 여기에 있는 것보다는 W 값이 확 줄어든다는 걸 아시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여기에다 두는 것보다는 이 위쪽에다 두는 게 더 맞다는 걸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만 더 수정해 볼게요. 그럼 대충 제가 손으로 한번 해봐도 뭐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어떨까요? 이 정도면 W 값이 어, 어, loss 값이 많이 주는 거죠. 의미가 이겁니다. learning이라는 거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게 learning입니다. 이게 아, 앞쪽에서 했던 그 learning, learning이라는 건 결국은 이걸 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W 값과 B 값들을 막 조정을 해, 해봤더니 가장 이 사이의 거리들, 그랬을 때 어느 게 가장 좋으냐는 어떻게 하느냐면 앞에 설명드린 그래 그 이게 cost function이고 이 사이의 거리들의 합, 합을 평균을 내서 제일 적은 값이 되도록 이 값들을 계속 조정하는 게 이게 learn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learning을 가지고 그러면 이 값을 어떻게 찾아가느냐. 근데 대부분은 TensorFlow 라이브러리에 다 있고요. 이 개념만 이해하고 그 TensorFlow의 라이브러리를 쓰기면 되, 되기 때문에 처음에만 조금 수학적인 그 제가 설명하는 것들을 조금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어느 정도 learning의 가장 기본이 되는 골격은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그림에 있었던, 아까 그림에 있었던 그 summation 하는 그 부분이 사실은 이 시뮬레이션하고 동일한 개념이라는 거. 그럼 요거를 하나하나씩 거기에 앞쪽에 이제 PPT 장표에 있었던 그 어, 수학식들을 하나하나씩 따져보면서 이해를 이 뒤쪽 동영상에서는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동영상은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